좀 괜찮긴 하다. 근데 아예 쓸 일이 없으니까 뚜껑 열고 닫고밖에 안 하니까. 파울! 파울 파울. 야, 이 옐로우 카드. 하나다 하나. 내, 내 세 개. <laughs> 개웃, 개웃김.
멘탈 공격하네.
이 강현이 이 친구가 빠르니까 태호가 공은 지나가게 내버려두고 <laughs> 몸을 날려버려.
우와, 이 사진 뭐야? 인물 사진?
잘 나왔지?
어.
물론 연서가 그렇게 만들어줬음.
와.
와. 햄 키퍼 좋은데요?
파워플레이 할 때 행진이 키퍼하면 되겠다.
어. 아까 전에 들고 차가지고 나왔음. 키, 어, 상대 파워플레이 하다가 뺏겨가지고 들고 찼는데 깔끔하게.
아 진짜?
이거 불빛이 심해가지고 내가 연서한테 보정 좀 해달라고 보내니까 그렇게 만들어주더라.
아 민준이 진짜 민준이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컨디션 컨디션 제일 좋은 것 같아.
아이고, 말하자마자. 음. 몸이 지금 딱 너무 좋아.
우리가 몸이 좋다니까.
음. 아 근데 오십이 번 좀 번호 이쁘다. 저거 하트 같다, 하트.
어, 맞아.
맞지?
어 맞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
<laughs>
어.
노린 건가?
오리인데.
아니 오리라서 오리래. 오이.
아, 오이한가 내가?
어, 오리다. 예스덕 오리다 이거. 어, 누구 또 왔네? 구경원 아저씨인가?
구경 온 것 같은데. B F C 그 사람 아니야?
아, 그런가?
아이고. 이건 뭐 해야지.
<laughs> 와, 나이스.
당했노.
당해버렸다.
당했노.
근데 풋살할 때 저거 진짜 많이 나오더라.
일부러, 아, 일부러 무조건 넣던데, 일부러 저렇게.
슛각에 누워 뛰는 거. 어, 진짜 많이 나오더라.
많이 한다.
아, 이게 빨간 게 그 선수들이 준비하신 분들이야.
음, 빨간 팀. 가댕 뛰어가는데 연기 칙칙폭폭하노.
저녁 많이 뛰노.
<laughs> 개웃기다.
아, 그만큼 시동 끌고 그래도 너무 귀찮네.
재밌지?
오늘 혼자 타고 싶네.
꿀잼이다. <laughs> 형 같은 팀 아닌데. <laughs>
어, 존나 미끄럽겠다.
아이고.
와, 저걸 뺏어가? 야, 나이스.
아, 흰색 그 겉에 그 친구네.
예, 하림이.
이 친구가 심판 자격증 있어.
어, 맞아 맞아, 심판.
여기 이 지금 공 잡은 친구.
조끼 거꾸로 입고 있노.
어, 그니까. <laughs> 나도 말하려고.
저게 앞뒤가 좀 헷갈리긴 해. <laughs>
이거 옷걸이 사면 많더라.
스타 스타 적혀 있는데.
아니 그게 그냥 입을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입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불편하니까 거꾸로 입어도.
목, 목 안 쫄리나? 목 쫄려 보여.
목 좀 쫄린다. 하다 보면 목 쫄린다. 됐다. 와. <laughs>
민준 나이스.
이야, 민준태호.
태호 바지 한쪽에 나 다 들어갈 것 같아.
어, 인정. 머리부터 들어가면 다 들어갈 것 같아.
재밌게 형님.
어, 시동 끄고 올 거야.
그건나 지금이라도.
기름 걸 얼마인데 요즘. 저까지 가면 집에 갈걸 이제.
<laughs> 맞아, 저까지 가면 귀찮다.
어, 다시 안 해.
전판 바로 볼 뻔했어요.
아, 그 정도라고? 아니,
나 첫판하고 집 뻗었다.
아, 미끄러워서 형님 위험해가지고.
아, 아, 나 여기 지금 여기 다리 아파가지고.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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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미끄러워서.
다치겠다, 잘못하면.
음.
또 상대도 잘 잘해줘요, 잘
템포 조절해주겠지.
네.
됐다. 와, 너무 아깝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저게 왼발 오른발 말고 한 방에 갔으면은 바빠해서 잡았을 것 같은데.
저 갖고 있었어야 돼.
아,
좀만 더 힘내보자.
나올랐는데 공이 다시 와가지고 딱.
약간 성민이 느낌 나는데.
어, 약간 성민이 느낌이긴 해요. 스타일이. 발바닥 좀 잘 써. 네 여자친구 풋살하러 왜 안 왔노?
시험 기간 끝나고 가야죠.
아, 아, 끝나고.
슬램덩크 뽕 맞아가지고.
찬우 동생 잘 차더라.
사는 동생이야?
음.
슬램덩크 보고 현생 여자친구
그래서, 그래서 언제 와요?
다음 주.
시험 기간
다음 주?
네.
이번 주 시험이야?
다음 주 월화수.
다음 주. 아, 그럼 다음 주 오겠네. 다음 주 금요일.
금요일이야?
어, 다음 주 금요일 차니까.
매주 금요일이야.
어, 매주 금요일 차니까.
또 다음 주에 또 물어봐야 돼요. 변동이 심해가지고.
그치. 아직 어리니까. 한창 변덕 심할 때다.
와, 그 펌프 떨어지면 안 되는데.
그치.
아, 근데 한, 한 번 갈 것 같긴 해요.
슬램덩크.
약간.
나이스! <laughs> 인정. 아니 저 유니폼 이번에 아이고 한 치수 작은 거 했거든. 저요 이번에. 그 저번 거는 할랑할랑한데 이번 거 한 집 작게 하니까 와 운동해야겠더라. 와 몸 저질이더라.
야, 나 파란 색깔 제일 이쁘던데.
일단 가끔.
어.
보자.
안 죽었어.
없어?
들고 올라다가 비 묻을까봐 안 죽었다.
까비.
사진 진짜 이쁘더라.
정연이 검색했거든. 이쁘더라.
그 위아래 다 건색이다 이가? 어째?
응. 내 문양 없이 했거든.
음, 깔끔하더라. 올리 지가 올리더라. 이쁘더라. 오, 까비.
오, 예쁜 파란색이다. 집에 바지.
괜찮지. 원천이 빨간 거 조끼 또 없죠?
있어.
있어요.
어, 그 가방 저기, 어, 거기.
예쁘다. 반지다, 반지.
파란색 사고 싶더라니까. <laughs>
알아서요 형님.
소드로 파란색 가죠.
그니까.
그것도 괜찮지.
어, 마지막은 이제 파란색으로.
우리 이제 B F B 들어오면은 유니폼 세 개 맞춰야 된다.
와, 큰,
십만 십만.
십오만 원.
진짜 큰일, 진짜 큰일 났다.
한 십오만 원 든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래서 일단 가입비를 좀 올려가지고 가입비를 한 팔, 구만 원 받고 유니폼 두 개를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그 돈이 들어오자마자 십몇만 원 썼다 이거. 나이스.
처음 들으면 바지도 한 명 해야 되잖아요.
음. 세트 칠만 원짜리 하나, 그 다음에 단품 사만 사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십일만 사천 원이네. 배송비 삼천 원까지 하면 십일만 칠천 원.
아 지금 오 대 오 하고 있는 거야?
아. 디에프씨도 나오려고 준비하던데.
아니네 아니 사, 아, 아.
오, 가댕 교체했노.
좋습니다.
아, 니 나온 거구나. 민준이한테 놓고 나오네.
와.
카도 아이가 씨.
세 판 차는데 다섯 판 차는 느낌이다 지금.
와. 까비.
아, 보니, 보니까 또 차고 싶네.
와.
맞지? 한번 뛰어, 옷 갈아입고.
아, 나도 다리만 안 아프면 진짜 계속 차고 싶다. 개꿀잼이던데.
신발 줄게. 그거 신고 신으면 들어간다.
니 언제 여유로워지노?
저 방, 방학 아니야, 방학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취업하고 나서?
어차피 오월 달에 시험 치고
아...
벌려주고 쭉 가고 하면 나가야 돼 없노?
실습 간다며.
진주 또 가야
그렇지.
그래.
돼가지고.
뒤도 있고.
여유로워지면 니도 바짝 끌어올려보자. 비선출 대회 나가야지. 강태 모드 다시 보여주라.
저 쓰레기여가지고 사람이.
아니 안 아니 안. 그렇지.
다시 끌어올리면 된다. 금방 올라온다.
차도 된다 했잖아요.
뭐가? 몰라? 차도 된다고?
어, 차도 된대. 그 정수 안 되면은 찬우로 나가가지고 데리고 가야 될 것 같다.
저거 뛸 것 같더만.
그 한 번 물어봐야 돼. 한 번 물어보려고. 그니까 그 아이그
마무리. 아, 천천히. 잘했다.
단톡에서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아마 뛸 것 같긴 한데.
뺏으려 하지 마, 뺏으려 하지 말고 서 서 서 서 서. 그렇지.
아, 좋다.
아, 저거 가져야지.
오! 알 알 알 알 알 알.
형 다리를 더 좁혀야겠다.
저게 공격수한테 생각할 시간을 너무 오래 주면은 알먹기 쉽다. 힘들다.
저 태웠으면 알 하면서
우리는 수비할 때 로테 안 하잖아.
응, 응.
이 로테이션 하니까 내가 정신을 못 차려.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도 그렇더라. 아까 한 번 했는데 아 죽겠더라.
수비할 때 로테를 한다고?
따라가야 돼.
아, 자연스럽게 로테하니까.
수비할 때는 로테가 따라가.
무조건 따라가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치. 이, 이게 중요하다. 내려오는 거.
돌아가는데 끝까지 쫓아 쫓아가줘야 돼.
어, 쫓아가줘야 되고. 적당히 하면 되는데 딱 보고 눈치껏 보고 그냥 또 뒤집고 있으면 따라가야 되니까 계속.
아마추어 되게 로테 많이 하려나? 많이 안 할 것 같긴 한데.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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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오, 이거 이거 이거.
오, 미끄럽다 미끄럽다.
괜찮아?
아, 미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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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왜 안 좋노?
파울 두 개, 파울 두 개.
농구했어.
어, 민준이 새 옷 입어갖고 안 된다. 넘어지면.
아까 피 벌써 났더만.
어, 옷 상한다.
피났어?
어, 여기 약간 무릎에 잠깐 쓸렸어.
위험하다.
우리 모델인데 안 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비주얼이 모델 비주얼이.
어. 아, 태호도 사진 찍고 싶은데 저거.
더 올라오자 저기.
됐다. 그치.
되나?
파포.
아이고.
아, 아깝다.
미끄럽다 미끄러워.
공이 안 밟히니까.
아. 와.
왜 왜?
코너 코너.
뒤로 내주는 게 너무 좋네.
처음 같이 쳐보는데 왜 이렇게 잘 맞냐?
그니까. 어떻게 저렇게 많이 맞췄지?
선수들은 기본 빵이 무조건.
그니까.
그 빈 공간에 살살살 들어가는 그
와.
들어왔어?
안 들어갔어.
들어졌는데 까비.
아.
음, 힘들지.
터치가 좀 아쉽네.
구경 나간다니까 채빈 구경 올라가던데.
누구?
채빈이 구경 올라가던데.
누구? 오빠 떨어뜨렸어.
에이, 티 심했다.
안에 들어있었어?
어, 그런 거 같은데.
접혀 있었어, 접혀 있었어.
아 진짜? 나 있는 줄 몰랐어.
내가 아까 같이 줬어.
몰랐어 몰랐어.
아이.
<laughs> 시어머니 두 명 있노.
저번에도 공차로 공, 키, 키 잡아가지고.
오.
누가 키를 잃어버려?
되나?
아!
와.
마음도 힘들지.
아, 바운드 되니까 안 되겠다.
키, 키 때문에.
됐는데?
해결 뭐야?
와, 나이스. 아, 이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어, 일요일 같다.
아 진짜
가니까 내가 하루 있었어.
행복하다. 오, 아! <laughs> 야, 주사 아이가.
리턴 리턴.
야, 아니 튀어나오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교체.